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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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안돼 안돼.
차의 어떤 쏠림이라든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적절하게 다 같이 움직여줘야 되거든.
그렇죠.
근데 악셀을 확 밟으면 다시
와, 대박.
다시.
반갑습니다. 그만. 오늘은 프리미엄 브랜드 자동차인데 무엇이 이렇다 저렇다 그렇게 해서 같이 한번 가봅시다. 구! 와, 예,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오랜만입니다.
예, 오랜만입니다.
<laughs> 사람들은 모르기야.
<laughs> 예, 아마 모를 겁니다.
<laughs> 다름이 아니고 제가 작년에 차를 한 대 찍었는데, 우리 요 구독자님 차를 찍었는데 그때 마침 BMW 좀 하지 마이소 막 그런 댓글이 많아갖고 타이밍이 그래 됐었는데 지금 보니까 540i더라고.
아직 안 올라가서. <laughs> 아, 네. 네, 540i입니다.
와, 레어템인데 그거를 못 올렸습니다.
<laughs>
시간 되면 또 올려드리겠습니다. 작년 거지만 기다리고 있었는데 죄송하게 생각합니다.
예, 알겠습니다. 많이 기다렸습니다.
근데 그 540i 그 레어템 좋은 거를 갖다가,
예. 아, 그거는 이제 어머니가 차가 오래되셔가지고 어머니 드리고.
아, 그렇지, 그거를 팔고 이런 걸 사면 좀 아깝다 이거.
그렇죠.
아, 이거는 당연히 더 뭐 프리미엄이지만은 그 차가 540i가 쉽나?
<laughs>
맞잖아요. 이거는 마세라티인데
네. 3.0 휘발유. SQ4는 아니고 그냥 일반 휘발유 3.0.
SQ4.
네.
SQ4라는 모델이 좀 고성능,
네네. 그건 사륜이고 이거는 후륜이고요.
후륜이고 좋아.
네.
마세라티 당연히 좋지. 그렇지만 호불호가 많이 갈리잖아.
맞죠.
그리고 뭐 이슈 이런 것도 오는 분들 더 잘 아실 겁니다.
네.
마세라티. 뭐 전체적으로 이렇게 생겼습니다. 기블리 3.0 가솔린. 마력은 몇 마력?
350마력인가 352마력인가.
352마력의 후륜.
네.
이거는 디젤이 아니고 오리지널, 그래도 마세라티의 느낌이 조금 날 것 같습니다.
350마력에 51토크. 네.
51토크. 뭐 준수하네. 요즘 차들이 워낙 그 마력이 높고 막 이러니까 저런 거는 막 510마력에 79토크 막 이래 되니까 그냥 막 세단형의 좀 고성능 세단이다, 그 정도 생각하고 급대기는 막 이 정도만 보고 그래 한번 타봅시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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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오호, 마세라티는 좀 올드한데도 고급짐이 있다. 이런 가죽이 좀 보드랍다.
네.
마세라티는 또 얼마 전에 올라갔기 때문에 사람들이 디자인은 기블리 이거를 좀 아실 겁니다. 아시고, 이것도 포르쉐처럼 왼쪽에
안전운전하세요. 안전띠는 생명벨트입니다.
커피 드십시오.
어이, 감사합니다. 6만 킬로 탄 겁니까?
네, 6만 한 2천, 3천,
그 바사푸스에 얼마 주고?
3,500에 샀어요. 19년식.
괜찮은데? 3천.
아는 동생이 이제 딜러를 하고 있어서 네, 좀 싸게 샀는데 <laughs> 1억 2천, 3천.
이게 신차가 얼마짜리죠? 1억 2천짜리 3,500에 6만 킬로.
예, 예.
가격만 봐서는 아직까지 꿀 줬다.
<laughs>
그렇지만 꿀을 줬는지 그분 좀 나지?
겁납니다. <laughs> 네.
<laughs> 변속기를 한번 보고.
어? 쿵하네.
네.
와, 이거 완전 뒤에 저 디퍼 앞에 그 샤프트 바로 꿍 때리는데.
샤프트.
예, 샤프트 소리인데. 어차피 큰 차 하신다 아닙니까 지금.
예, 25돈 하고 있습니다.
25톤 하니까 차에 대해서는 또 그래도 일가견이 더 있으시키고. 와, 이 변속기 쿵쿵 좀 많이 치네, 맞죠?
네.
와, 이거 뒤에 꾸구둑 하는데. 사람들 들릴랑가 모르겠다.
꿍꿍하게 납니다.
쿵쿵.
예. 이게 문제 있는 정도인지를 제가 정확하게.
아, 그렇죠. 굴러가기는 상관없어요. 왜 그러냐면 걸려 있기 때문에.
네. 네.
변속기 점수는 와, 이거 내 많이 못 주겠는데 미안한데.
<laughs> 괜찮습니다.
그 540 그 좋은 차를 가왔는데 참.
<laughs>
변속기 점수는 온 차 중에 지금 최근에 온 차 중에 가장 많이 때리는 그 정도 수준.
아, 그래요.
예. 65점.
65점.
<laughs> 65점 정도.
그럼 뭔가 정비를 해야 되는.
그렇죠, 그렇죠. 60점에서 한 65점. 50점 밑으로는 오늘 내 핸들 안 잡습니다.
<laughs> 아,
<laughs> 그게 그래도 뭐 워낙 또 밝고 긍정적이고 하시니까 큰 차도 막 많이 수리하면 몇백 나가잖아요.
맞아요. 하나씩 만지면서 하는 또 그런, 예, 그렇긴 하죠.
비하면 이거는 싸잖아요 지금. 타이어 뭐 교체하면 700만 원씩 나가잖아, 맞잖아요.
맞아요. 예.
그러니까 그렇습니다 여러분.
<laughs>
제가 실드를 많이 치줬습니다. <laughs> 출발.
그 말씀드렸다시피 차가, 예, 타보시면 바로 아실 겁니다.
예. 와, 이거 왜 변속기가 지금 DR에서 미션에서 때리는 게 아니고 뒤에서 때려요.
근데 이거를 이제, 예, 예, 그래서 물어보니까, 예, 원래 기블리가 좀 그렇다 하더라고요.
뒤에서 샤프트에서 때려요. 예. 약간 그런 느낌은 있었어요. 그때 둔탁하고 저 거치 걸고 이런 거는 있었거든요.
좀 미션, 아, 그래요?
그런데 와, 이것만큼은 안 때린 것 같은데.
음,
그리고 방금은 변속기를 설명한 거고, 지금은 이제 저 디퍼에 약간 요크나 앞에 그 flexible 댐퍼 있잖아요.
어, 네네. 아, flexible joint.
예, 조인트 같은 경우에 그쪽에 이제 유격이 좀 생겨서 때리는 경우일 수도 있고, 이거는 변속기하고는 그래도 좀 다르다.
네. 아, 음,
아, 그러면 이제 내가 평가를 좀 다시 해줄 수 있는 게 변속기의 delay보다는 저기의 delay다.
음, 네.
쿵 하기 전에 느낌은 있어요.
네. 꾸덕, 예.
예, 꾸덕 걸리는 느낌은 있어요.
네.
꾹 하고 뒤에 한 0.2, 3초 있다가 빡 때리보거든.
네네.
아, 이 쉽지가 않네. 변속기 중에 가장 난이도가 높네. 변속 체결은 빨리 돼.
네.
빨리.
네네.
저거만 수리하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이제 변속기 점수를 다시 이제 내가 매겨야지. 이게 변속기에서 때리는 충격이 뭐 바로 60점, 50점대로 내려가는데, 변속기는 충격 자체는 그렇게 있는 건 아닙니다.
음, 네. 네.
한 75점 이상, 80점.
음, 음.
그게 저 뒤에 것 때문에 이제 그렇게 점수를 준 거고.
그러면 저게 어떤,
그러니까 이제 샤프트를 지금도 때리네.
네.
내가 악셀 D 넣은 상태에서 꿍 때리죠.
네네. 맞아요.
뿡. 이 배기 소리도 아니거든, 이거는.
네.
그러니까 물러놓고
네.
이랬을 때는 안 나는데
악셀 살짝 치댈 때 나긴 납니다. 뒤에서.
악셀 납니다.
네.
뒤에 쿵쿵 때리네. 이거 왜 6만 킬로 타는데 왜 이렇지? 아무튼 뭐 그렇습니다. 뒤에 디퍼 쪽에 다행이다.
아, 네. 네.
그래도 변속기 내라면 몇천 원이다 아닙니까?
다행이다. 그렇겠죠.
그러니까 그렇죠.
아, 정품. 네.
내가 옛날에 24살 때 보증 담당자 할 때, 그때 이 수입차 보증 담당 할 때 그 당시에 4800cc 가솔린 변속기 이런 거 있잖아요.
네. 네.
자동기요.
아, 네.
이런 거 아세이로 통으로 시키면 1800만 원 했다니까.
비싸네.
변속기만.
네.
엔진 변속기 하면 3, 4천 바로 날아갑니다. 차값 날아간다 보면 됩니다. 이봐, 또 쿵쿵 때린다니까.
네.
악셀을 지그시 밟아도 저기 디퍼 안에서 소리인지 뭐 밖에서 나는 드라이브 샤프트 소리인지 그거는 정확하게 이제 들어가지고 점검을 해야 되겠죠.
네. 네. 잡힐까요? 보일까요? 유관성 정비사가.
뛰어가지고 이제 뭐 퉁퉁 이제 소리를 들어봐야지. 나중에 모함에 안 가봅시다.
음, 아, 네.
형님한테 좀 부탁을 좀 하지. 안 바쁘면 좀 기다렸다가 그래 해도 되겠죠.
네. 네.
540i 그거 재밌는데, 아 참 아깝네. 그게 우주명차 그 형님인데 아깝네.
<laughs> 그때 럭셔리 모델이었는데.
럭셔리 모델이 더 좋지.
네.
안 날리고 엔진은 본질은 기가 막히고 껍데기는 순하고 그런 게 좋다 아닙니까? 막 밖에 화려하고 안에 그거보다.
어머니가 잘 타고 계십니다.
아 그래. 나는 마세라티 자체가 뭐 이거는 중고차를 내가 지금 평가하지만 이 스티어링 이런 뭐 이렇게 크노? 거의 뭐 45인승 노블 거만 하노.
<laughs> 네.
맞죠? 아니 좀 자그마하게 하면 되는데 뒤에가 끄그덕 하는데,
네.
와 진짜 위험한데.
네.
와 이거 디퍼 문제인 것 같은데. 디퍼에서 밸런스가 안 나오는데 지금.
아, 앞이 아니고요?
아, 앞이 아니고 뒤인데 그래서 저렇게 쿵쿵 소리가, 와 이거는 좀, 와 너무 위험해.
어.
너무. 아니 니도가 이거 느꼈죠?
<laughs> 네.
예?
네.
브레이크 치는데 이래 와리가리 치는 차는 처음 봤어요.
네.
그 전 차주를 압니까? 혹시?
아예 전차주에 그걸 모른다더라고요.
이게 사고차입니까? 저 340i는. 아.
완전 무사고 차로. 예.
와, 완전 무사고인데 이럴 수가 있나?
완전 무사고. 지금 그래서 안 그래도 그 딜러 동생도 이거를 제가 사자마자 그거를 느껴가지고 이제 이야기를 하니 이 부분에 대해서는 자기가 책임을 지겠다 하더라고요.
와,
수리하는 부분에 대해서.
와, 나, 오!
예.
뒤에 뒤에다 무조건.
아, 무조건 D예요? 어.
얼라이가 틀어져 가지고 이 정도로 차가 흔들릴 수가 없습니다.
네. 네.
요잉을 때릴 수가 없어. 지금은 오늘은 이제 선회하고는 못합니다.
음.
아, 이래 갖고는 저는 이제
아예 선행 테스트가 안 되는.
테스트가 안 될 수준. 오늘 우리 둘이 구독자님들 그 말을 못 만나볼 수도 있는 그런 장면이기 때문에. <laughs> 아니, 웃으면 안 되는데
네.
너무 그 마음의 상처에 그런 댓글은 좀 삼가해 주시고, 아무튼 그래도 우리가 도와줘야 될 거 아닙니까, 여러분들. 우리 구독자님인데 같이.
살려주십시오. <laughs>
지금 한 90km 정도 되거든요. 토크를 은근히 지면서, 아, 안돼 안돼 안돼. 와, 오, 바퀴가 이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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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본다. 앞뒤 따로 브레이크 잡으면.
네.
그러니까 디퍼에 어떤 유격이 있다는 거예요. 유격이 생겼다.
어.
와, 오히려 지고 갈 때 그냥 이렇게 정속주행하면 조금 나은데 토크를 주거나 브레이크를 밟으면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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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안 돼.
네.
꼭 타이어가 빠질 것 같은 느낌이 좀 드는데.
아, 네.
와, 타이어 집에서 그 나사 그 차 타이어 빠지기 5초 전에 그런 느낌이에요. <laughs> 쿵 하기 5초 전에 있죠.
아,
아까 표현이 딱 맞잖아 지금.
네, 네, 맞습니다. 아, 그러면은 브레이크 잡을 때 증상이랑 악셀 치댈 때 증상이랑 똑같은 원인이는.
똑같은 거죠. 예.
음,
Alignment하고 상관없고, 이거는 오늘 카센터 한번 가보시죠.
네, 네,
형님한테 이 태워주고, 형님한테.
네, 네네.
형님도 안 타보고 들으면 잘 모르거든.
아, 네, 네.
그러니까 뭐라 뭐라 하고 그래가지고.
지금 현재 그 제가 해놓은 거는 얼라이 한 세네 번 봤고요.
예. 그러니까 봐라, 봐도 내 상관없다 했잖아.
예, 그러고 다른 데서 이제 점검을 했을 때 보조석 뒷쇼바가 터져가지고 오일이 다 새가지고.
예. 예. 그 교체했어요.
네,
그래 봐라, 교체했는데. 야, 아니라 아니라 아니라. 밟으면 뭐 쭉쭉쭉.
음,
이거는 어제 그 영상에 올라간 E클래스나 그때 블랑카 형이 레인지로버 이보크 Z자로 꺾는 거하고 달라요.
예, 네네.
이거는 그냥 놀아본다니까.
아,
짧게 짧게 노르면서 이래 가본다니까. 또
아, 저도 그 영상을 봤을 때, 내랑 같은 그건가 싶은,
뭐라 해야 되노, 고속도로로 치면 큰 차 타고 다니니까 안다 아닙니까?
예, 예.
요래 골 두 개 생긴데 그 위에 밟았다 안 밟았다 밟았다 안 밟았다 하는 딱 그 정도.
아, 롤링 바로, 예. 아, 예.
그것보다 조금 더 심한.
아, 네네.
얼마나 위험하겠습니까? 와, 진짜. 그래 내가 이거를 진작 알았으면 뭐 혹시나 뭐 같이 갔으면 절대 사면 안 된다고 했겠지.
예. 아, 근데 또 아는 동생한테 산 거라서 동생이 또 뭐 수리 부분은 책임져 준다 했으니까.
그러니까 최대한 그래 뭐, 그러니까 그거는 뭐 해야지.
예.
동생이 뭐 나올 낀데 <laughs> 동생이 완전 나올 뻔는데 뭐.
<laughs> 예.
그 동생분도 그래도 뭐 속이 갖고 팔라고 뭐 생각한 거 아니네. 자기가 헤이딜러로 잡아가 그냥 바로 팔한 거니까.
예, 예. 예, 예, 맞아요. 그래서 문제 있는 부분은 자기가 다 수리해 준다고.
의리 있네.
예.
오케이, 그거는 뭐 됐고. 그래도 오늘 행지를 한번 조금 줘보겠습니다. 이게 승차감, 질감 이런 거는 그냥 뭐 오늘 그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지금 승차감은 그냥 안락합니다. 안락하고 스포츠 모드를 한번 놔볼까요?
예. 아, 예.
스포츠 모드 켜지. 뭐죠? 몽키 표시도 떠 있고 이랬는데.
아, 점검.
점검입니까?
그 후크랭크 리데나에서 엔진 오일 누수가 있어가지고 그거를 보증보험으로 월요일 날 수리를 하기로 했거든요.
예. 응.
그래서 그거 하고 이제 국물류는 제가 한번 싹 바꾸려고요.
그렇죠.
네.
우여곡절이 많은 차네.
네.
보니까 63,000 탔는데 이런 질감을 보일 수가 있나. 와. 배기는 좋다. 배기 좋고, 배기 좋다. <laughs> 배기 좋다 말고는 지금 1억 2천짜리 차인가 이게 싶을 정도로.
예, 예.
그렇다고 또 제가 안 좋은 거를 좋다 해줄 수도 없는 부분이고, 뭐 악플이 달릴 수도 있는데 너무 그 연연하지 마시고, 아시겠죠?
네. 네, 예. 괜찮습니다.
이제 바쁜 사람들은 그 악플 달려도 없어요.
<laughs> 네.
뭐 이제 볼려도 없고. 아, 이게 줘야 되나 말아야 되나 고민이다 지금도.
네. 좀 무섭긴 하네.
좀 무섭긴 한데.
저도 아까 올 때 오면서 고속도로에서 좀,
오! 카드 없어도 아무 때나 가도 됩니다. 그저 큰 사고 납니다. 빠꾸치고 하면. 이게 어떤 증상이냐 하면 그 악셀을 밟을 때는 그나마 괜찮은데, 악셀 한번 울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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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래 하고 괜찮다가 떼뿌면 작살이라.
정상 처리되었습니다. 뒷좌석 안전띠를 착용하세요.
그게 뒤에가 이제 이 후륜구동이니까 악셀 반응에 즉각 즉각 반응하는 거에 문제가 있다는 거지.
네.
알겠죠?
네네.
전륜차 같으면 악셀을 떼고 밟았다가 할 때 뒤에는 그 공차잖아요. 리어카처럼 따라오는 거고. 이거는 즉각 즉각 반응하는 구동계통이에요. 후륜에서 바로 그 느낌이 납니다. 와, 이 안 되는데, 이 못하겠다.
안 될 것 같은데.
아, 이건 아니다.
예.
아, 진짜 살도게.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어,
안 돼, 안 돼. 방금 봤죠?
예.
지렁이 기가듯이 제철자가 아니고 그냥 틀, 울루, 울루, 울루 이래 됐뿐다. 안 돼. 이 장거리 못 갑니다. 이거는. 가면 안 됩니다.
예.
이거는 직진성도 안 나올 것 같고, 역시나 바로 빠지고, 그 짧은 베이스에서 추레라 같이 따로 놀아보는 느낌.
네.
딱 그때 다 아시겠죠?
아, 네네네네.
스웨이라고 뒷똥짜발이가 틀리는 게 있고, 이 브레이크 치면 그 겨울철에 이제 뒤에서 밀 때 틀리는 게 있는데, 당연히 그 뒤에 앞 대가리하고 뒤에 축하고는 분리돼 있으니까 그게 이 짧은 휠베이스 승용차에 저런 추레라 같은 느낌이 나쁘니까 앞뒤로 딱 그 표현이 맞죠?
네. 네. 아, 네, 맞습니다. 네, 네네네.
아, 이거는 바로 그냥 형님한테 한번 가봅시다. 이건 alignment shop에 갈 필요도 없고 본질적인 기계적인 결함을 찾아내야 되는 게 맞다.
네. 네.
이게 왜 이럴까? 이게 서서히 이래 되지는 않을 것 같은데, 서서히 만약에 차가 노후로 이래 되다가 문제가 있는데 6만 킬로에 맞죠?
네. 저도 전차주가 어떻게 뭐 운행을 해왔는지 전혀 히스토리를 모르니까.
그러니까
네.
우리가 진짜 무사고를 생각해서 사는데, 와, 배기음은 기가 막혀. 그때 그 M4 같다. M4 서킷 10만 킬로 탄 거. 서킷 타고 온 차 M4. 딱 그 느낌 비슷하다.
아.
와, 딱 횡 자고 막 기가 막히네.
<laughs>
<laughs> 이 맛 타는 거 아이가 마세라티 맞죠?
맞습니다.
오, 와, 와리가리. 와, 나사 한 5개 빠졌는데.
요금 1,300원이 지불되었습니다.
와, 와, 오,
카드 잔금
오,
오, 오, 오,
43,700원입니다.
오.
뒷좌석 안전띠를 착용하세요.
오, 와, 식은땀이야. 땀 났다. 시속이 7, 80밖에 안 되는데 내가 땀이 났어, 땀이. 와, 와, 아, 행지도 모르겠다. 오, 와, 540i부터 올라야 되겠다. 이미지 회복 좀 하고. 다 왔습니다. 타이어 갈고 나사 안 낀 가고 딱 타갖고 타이어 빠지기 5초 3초 직전에 느낌 나쁩니다.
<laughs>
뒤에서 웬만해갖고 내가 그 오늘 못 타겠습니다 안 하는데 <laughs> 진짜 겁난다니까 형님. 차가 3,380만원 후륜입니다. 와리가리 치는 후륜입니다. 확 밟으면 돌아갑니다.
난 아까 추월 못 한다 했는데, 추월을 못 하겠다 했는데. <laughs>
이거 뭐야? 이거 왜 이래?
거리가 형님, 까다하면 처박습니다 형님.
어?
안돼 안돼. 악셀 떼모 와리가리 치본다니까 차가. 오오오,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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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된다 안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쭉 가다가 쭉쭉쭉 꺼지본다니까 형님.
<laughs>
이 정도 치는 거 형님 잘 없지 차.
이 정도는 없지.
안돼.
2km에서 2km 흔들리는 차는 없지.
없어 없어. 더 이상 뭐.
그래도 최소한 한 100, 한 2, 30 돼야 뒤에 흔들리는 게 있는데, 이거는
예. 그렇지. 약간 뭐 나차시다 나차시.
안 되겠다. <laughs>
악셀 떼도 그리 대보면 브레이크 치도 그리 대보면 사람 치보이소. 오, 안돼 안돼. 형님 손 바로 잡아야 된다니까요.
이게, 브레이크 못 밟아. <laughs> 19년식에 이렇게 나타난다.
이게 바로 잡아야 된다니까요. 6만밖에 안 타다니까요.
6만원.
그게 노후로 이렇게 된다는 거는 뭔가 안 맞지? 아니지 이거는.
이 브레이크를 못 잡겠는데.
브레이크 못 잡습니다 형님. 브레이크 잡았을 때 더 칩니다.
이래갖고 만약에 급제동에 딱 하면 차 돌아.
차 돌아봅니다. 바로 그 정도입니다. 내가 말했어요.
방금 살짝 밟았는데 뒤로 확 가더라 이래.
예. <laughs>
확 이렇게 뭔가 문제가
우리가 아무튼 아니 뭐 이런 것도 아무래도 그래도 도움이 되잖아요. 맞죠?
맞습니다.
이런 차를 사면 안 되겠다. 맞죠?
맞습니다.
잘 보고 사야 된다. 우리 걔도 의리 있네 지금. 가 온나 했는데 또 내 안 산다 이렇게 하기도 그렇고. 그 맞죠?
예, 맞죠. 맞죠.
그렇지.
지금도 약간 제동이 좀 더 깊게 들어가면 그렇구나.
그게 서행에서도 빠르거나 안 빠르거나 계속 그래요 형님. 우리가 연구를 한번 해보시죠 형님. 이제
아, 이게 뒤에 타니까 바로 느껴지네.
예.
그러니까 형님 내가 고속도로에서 추월 못 하겠다 했는 이유 알겠지?
<laughs> 좋아, 이거 못한다 이거.
추월하다가 그 중앙분리대 박아보면 골치 아픈데 들어가고 한번 돌려볼까요?
그러니까 들어서 한번 봐야 되겠다.
한번 보시죠. 악셀을 처음에 출 때 짝짝 하다가 약간 있다가 브레이크를 밟으면 또 착착하고 약간 있다가 또 변속될 때 착착하고 이래가고 약간 구동이 가장 많은 토크가 걸리는 시점에 도는 거예요.
그렇지. 추면은 어, 아, 예, 그렇지.
네.
그거를 우리가 이제
여러 가지 암들이 있잖아. 이렇게 뒤쪽에 보면
예.
네.
암이 이게 네가 예를 뭐 요잉이든 뭐든 이게 차의 어떤 쏠림이라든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적절하게 다 같이 움직여줘야 되거든.
예, 예. 그렇죠.
근데 악셀을 확 밟으면 차가 확 치고 나가려고 뒤에서 구동이 확 하잖아.
그렇죠.
그러면 뒤가 약간 다운되면서 앞에 약간 들리는 느낌이 있을 거 아니야.
그렇지, 그렇지.
근데 한쪽의 암들이 안 움직여버리면 어떻게 돼?
하중이. 그렇지.
이쪽만 다운되겠지.
맞지, 맞지.
이렇게 차가 틀리겠지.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렇지, 그렇지.
그런 느낌이 돼.
그게 지금 와리가리 안 칠 때 차량의 이렇게 거동, 피칭이나 요잉이나 보면 정상적이거든요.
어, 어,
땡글땡글 하거든요.
그렇지.
근데 이제 종합적으로 봤을 때 이거를 체결을, 맞죠. 방금도 틀리잖아요.
틀리잖아. 예.
이렇게 중립에서 체결할 때 뒤에 저 쿵쿵 하는 게 분명히 쿵쿵 한다는 거는 유격이 있다는 거거든요.
뭔가 이게 이렇게,
그래서 내 생각은 우리가 하체 밸런스, 그다음에 하체 암들의 밸런스의 밸런스가 좀 안 맞다고 약간 보지.
어, 그렇지. 그게 밸런스가 맞나 이거?
자, 리프트를 한번 올려보십시다.
일단 원인이라도 어느 정도 유추해 가지고 찾아내 가지고 그 동생한테 해갖고 일단 최대한 뭐 고치 가지고 또 피드백을 한번 주이소요.
네. 네. 네네. 네, 알겠습니다. 일단 중립으로 놓고 있을게요.
네, 중립 먹고 있어.
네네.
그 차는 좀 더 안정적이 되는 거 아이가?
<laughs> 내가 많이 타보면 <laughs> 그러니까 메이커가 못하는 차들이 많고
고속에서. 그죠? 아, 진짜 아무것도 뭐.
수입차라 다 좋은 게 아니고 그렇습니다, 여러분들. 환상에서 좀 빼셔도 됩니다.
아, 일찍 쇼바를 바꿨네.
예, 그 바깥 하더라고요. 누유 때문에 6만에 나가뿐.
아, 이거 나갔네. 이게 쇼바, 이게 터진 흔적이네.
그렇지. 로안 밑으로 다 세뿐네.
자, 드라이브 한번 넣어보세요.
꿍하네.
다시 중립. 드라이브. 중립. 예, 됐습니다. 잠시만요. 디퍼런셜 미미가 봐라. 이게 디퍼가 아래로 움직인다.
예.
다시 한번 드라이브 넣어보세요. 여기.
뚱하네.
드라이브 중립. 드라이브. 중립. 예, 드라이브. 맞지? 다시 중립요. 아, 디퍼가 이렇게 이런 식으로 움직인다. 이렇게 아래. 다시 중립. 다시 드라이브. 중립. 이게 디퍼가 이게 위로 움직이니까 조인트가 이게 유격이 생기는 거 봐봐, 여기가.
예, 예.
다시 드라이브.
아, 맞네.
중립.
그래서 벌어지네.
버리다 들어갔다 하지.
이쪽 거는?
다시 드라이브요. 중립. 봐. 빠졌다가 다시 들어가잖아.
예, 예.
그러니까 이게 뚝 하는 거거든. 디퍼가 이렇게 움직이면 안 된다고.
아.
여기 다시,
뚱 하는데.
다시, 다시. 요 위에 up arm 있잖아.
예.
요 움직이는 거하고.
예.
다시, 다시. 맞지?
예.
요 움직이지, 그지?
예.
요 반대쪽이 뭐, 여기 똑같은 거야, 그지?
예.
다시.
아.
너무 많이 움직이지? 저 유격이 많다는 얘기.
맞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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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얘가 너 유격이 너무 많네.
맞네. 훨씬 많네.
다시,
와, 대박.
다시. 예.
와, 대박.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은, 어차피 이게 드라이브가 들어가게 되면은 차가 이제 앞으로 가려고 하는 힘이 있다 보니까네 모든 것들이 arm들이 다 힘을 받는다고.
예. 그렇죠. 예.
그 힘을 받는 것들을 부싱에 잡아줘야 되거든. 못 잡아주니까 이게 디퍼가 더 크게 움직이는 거지. 그러면서 뚝뚝 하는 거라니까. 이 유격만 잡아주면은 내가 볼 때는 다 돌아와.
아, 돌아올 만 하겠네.
이 디퍼의 문제도 아니고.
와.
다시요. 봐봐. 이렇게 와요. 다시. 봐봐. 이렇게 많이 움직여. 다시.
끔.
다시. 다시. 다시.
다시 해요. 다시.
뭔가 전부 다 떡떡한다. 이게 유격들이.
예.
원래 유격들이 발생하면 안 되는데 조인트도 지금 유격이 발생하면 안 돼.
안 되지. 다시. 예. 다시. 이 조인트 유격 많고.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일단은 전체적으로 하체부터 한번 유격 다 잡고, 그러고 나서 한번 이쪽에 조인트가 빠졌다 빠졌다 들어갔다 하는지 한번 봐야 돼.
예.
이 조인트가 이제 빠지면서 소리 나는 거거든요, 이게.
그러니까. 그리고 이 flexible 쪽에서도 둥하긴 하네. 야, 거의 한 지금 한 70% 유추 다 나왔다. 대박이야, 대박.
됐습니다. 시동 한번 꺼보세요.
와, 대박, 대박. 따봉. 역시. 야, 형님은.
아, 못 들어가겠네.
아, 예, 내려오시면 안 됩니다. 문 열면 큰일 나요. 내리면 안 돼. 그러니까 네가 편안한 게 어디 풀렸다는 느낌이 악셀 확 밟으면 얘가 arm이 확 움직이면서 타이어가 센터 틀어진다니까. 얼라이트 완전 가버린다니까.
그러니까 놀아뿐.
놀아본다.
놀면서 주저앉아뿐. 뒤에는 하중은 넘어가는데 뒤에가 못 맞춰주고 놀아뿐.
그러니까 얘가 움직이는 각도하고 얘가 움직이는 각도하고 틀려지는 거지.
예.
악셀 확 밟으면 구동하잖아.
아. 와.
똑같은 위치에도 구동이 해야 되는데 얘는 딱 구동하는데 얘가 구동하게 되면은 이 arm이 누워버리기 때문에 이게 센터 틀어져 버린다.
와.
그래서 제동을 해도 마찬가지야. 제동했을 때도 마찬가지로 딱 잡으면 똑같은 다운이 되면서 딱 똑같은 위치를 잡아줘야 되는데 얘가 더 많이 움직여버리는 거지.
그러니까. 그렇지. 와.
그러니까 차가 이 돌지.
기가 막혀. 와. 테스트 할 때, 와, 이번에는 사장님이 그립을 바닥에 잡아놓고 밀었고, 이게 드러난 상태에서는 그거를, 방금 그거를 알지 못한다, 아닙니까, 또.
아, 들어놓으면 모르지.
하중을 받았을 때에 그런 유격을 봐야 되니까.
그래서 하중 받을 때 봐야지.
와, 기가 막히네, 기가 막히네.
들어보면 하중 안 받지.
와, 진짜입니다. 찐입니다. 명장급이다. 와, 이걸 찾아내 본다고.
차 내릴게.
예, 이제 거의 뭐 다 나왔네. 와, 대박.
네, 조심하십시오.
네.
대박.
잡으셨습니까?
이제 우리가 유추해가지고 거의 이제 80% 이상, 90% 원인을 이제 찾아내 봤어.
네. 아, 아,
거의.
그러니까 이제 이 구조를 좀 이해를 해야 이해하기 쉽거든요.
예.
예.
네네.
차가 드라이브를 넣는 순간 이제 미션에 엔진 동력이 미션으로 와서 미션에서 diff로 동력을 보낸다고요.
네. 네.
동력을 보내면 차는 벌써 이제 가려고 준비를 하고 있는 거야. 내가 브레이크를 잡고 차를 잡고 있을 뿐이지 브레이크 떼면은 무조건 얘는 돌아가게 돼 있다고.
네.
유격이 많다 보니까 조인트가 뜨극하고 빠지는 거지. 살짝만 조인트가 힘을 딱 받고 있어야 되는데 더 많이 움직여 버리니까 이제 전체적으로.
음,
그렇지.
음,
그러니까 이제 뭔가가 모르게 조인트가 빠졌다 들어갔다는 느낌이 나면서 소리 나는 거거든요.
음, 음,
그리고 이제 이게 계속적으로 움직이다 보니까 이게 diff를 잡고 있는 미미가 있거든요.
네.
미미에도 어떤 이제 약간 피로도가 같다고 봐야 되죠. 예.
음,
더 많이 움직임을 힘을 가해주니까
디퍼미미. 네.
그게 유격이 있더라고.
그러면 그것도 유격이 생기거든요.
음,
위로 올라갔다 내려갔다가.
예. 그것도 예, 맞죠. 그런 부분 봐야 되고 그 정도 하면
그 정도.
와,
그래도 오늘 그 원인을, 이거는 사실은 쉬운 건 아닙니다.
네.
어떤 데 가면 어려울 수도 있는 부분이고 못 잡을 수도 있는 부분인데, 왜냐하면 눈으로 보이지가 않으니까.
네.
이렇게 들어가지고 시동을 켜고 한 명이 접지력을 가한 상태에서 뭐 브레이크를 치고 이런 식으로 테스트를 해야 되니까, 와, 사장님께서 노하우로.
야, 이 정도는 뭐, 이 정도는 다 알 것 같은데, 정기사님.
예. 예, 아무튼 겸손하신데 그렇게 희망을 보여가지고 다행입니다, 우람씨.
<laughs> 진짜 다행인 것 같습니다.
예. 이 부분을 뭐 나중에 이제 메모해놨다가 그 동생한테 해주고 아니면 최대한 또 영상을 내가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540i 영상은 뭐 올라갈지 안 올라갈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그래.
네.
좀 오늘 뭐 그 도움 됐습니까?
<laughs> 네, 도움 진짜 많이 됐습니다.
형님 고생했습니다.
고생했어.
야, 역시 그래도 진짜 큰 문제 아니라서 다행이다.
네. 아, 진짜 다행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너무 이래 험한 차는 아니더라고. 사고차는 아니었어. 그게 무사고차라도 이런 주행 밸런스가 보이니까 여러분들도 잘 그래 확인하시고 진짜 타보시고 사야 되고, 진짜 천만다행입니다.
네.
와, 그래도 이게 뭐 뭔가 해피엔딩이다. <laughs> 예? 근데 타이어도 뭐 P0 그 정도 꼽아놨으면 생각을 하고 있으신 분이거든.
네.
맞죠? 차를 정감케 타신다는 분이거든.
네.
아무튼 뭐 수리 이걸 잘 하시고 피드백 주시고 그래 오래오래 좋은 차 잘 타시기 바랍니다.
네. 네, 피드백 드리겠습니다. <laughs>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다음에 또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깜빡이 잘 켜네. 역시 큰 차 하시고 또 KeumTube 구독자님 편하게.
이쪽으로.
예. 이야, 베스트 드라이브. 이래 해야 쉴드가 좀 되지. <laughs> 앞거리 작게 달리지.
<laughs> 아, 이렇게.
<laughs> 예.
감사합니다.